우리는 지금까지 SmartMaker 저작 솔루션을 활용해 앱 프로그램의 기능을 디자인하여 데이터를 입력 및 검색하는 화면과 메인 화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에서 만든 화면들을 하나의 앱 제품으로 만드는 과정을 패킹이라 하고, 패킹한 파일은 마켓에 업로드해야 사용자가 다운로드 받아 모바일 기기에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저작 솔루션에서는 패킹과 마켓에 업로드하는 작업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패킹 작업과 마켓에 업로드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기 위해 저작 솔루션 상단의 파일 메뉴의 서버 접속을 선택합니다. 로그인 형태의 접속창이 뜨면 아이디는 기본값인 에스에이로 그대로 두고 비밀번호는 초기값인 일을 입력한 후 접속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접속합니다. 그리고 패킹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저작 솔루션 상단의 배포 메뉴의 패키지 생성 메뉴를 선택합니다. 우선 제품 약칭은 패킹 작업이 완료되면 결과물로 에이피케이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이 에이피케이 파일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제품 약칭은 여러분이 정하여 입력하면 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반드시 영문으로 입력해야 하며 숫자와의 조합은 허용됩니다. 예제에서는 제품 약칭의 레스토랑을 입력하겠습니다. 다음 앱 제품명에는 앱을 실행하였을 때 처음 실행될 화면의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예제에서는 앞에서 메인 화면으로 만든 화면의 파일명인 오늘은 뭐 먹지를 입력하겠습니다. 또한 앱 제품명은 스마트폰에 설치될 앱 제품의 이름으로도 사용되니 처음에 실행될 화면의 파일명은 신중하게 잘 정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앱 제품의 아이콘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아이콘은 확장자가 피엔지인 이미지 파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리 준비한 아이콘 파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예제에서는 아이콘 피엔지로 지정하겠습니다. 그 다음 플랫폼 항목에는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그리고 윈도우즈 항목을 각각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 원하는 운영 환경을 선택만 해주면 선택한 운영 환경에 해당하는 설치 파일을 따로 만들어줍니다. 즉, 한 번의 개발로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그리고 윈도우즈 사용자들에게 동일하게 제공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을 테스트할 때는 패킹 시간을 줄이기 위해 스마트폰이 안드로이드 폰이면 안드로이드만, 아이폰이면 아이오에스만 선택합니다. 예제에서는 안드로이드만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데이터베이스 운영 환경을 설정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항목인 스마트폰 내부에 디비 설치하는 항목은 화면에서 입력한 맛집 정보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자신의 스마트폰 내부에 함께 설치하여 개인 단위로 사용하고자 할 경우에 선택하는 환경입니다.
두 번째 항목인 외부 디비 서버와 연결 운영하는 항목은 동시에 여러 명의 사용자들이 서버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여 맛집 정보 데이터를 여러 사람이 같이 사용하고자 할 경우에 선택하는 환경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항목인 외부 서버와 내부 디비를 동시에 운영하는 항목은 앞서 두 가지 기능을 함께 사용할 필요가 있는 앱 제품을 만들 때 지정하는 옵션입니다. 예제에서는 개인 단위로 테스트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데이터베이스 운영 환경의 첫 번째 항목인 스마트폰 내부의 디비 설치 항목을 선택하겠습니다. 앞서 저작 솔루션에서 맛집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 만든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은 피씨 환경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므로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로 변환해 주어야 합니다. 이 작업은 창 하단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변환 도구라는 버튼을 눌러 진행합니다. 그러면 좌측의 디브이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 아래에 트리 형태로 현재 만들어져 있는 테이블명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디브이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 앞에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전체 테이블을 선택 해제하고 앱 프로그램 화면을 만들면서 만든 모든 테이블을 선택합니다. 예제에서는 맛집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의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선택하겠습니다. 계속하여 다음으로 버튼을 누르면 현재 화면에 선택한 테이블명이 보입니다. 그리고 변환 시작 버튼을 누르고 폴더 지정 창이 뜨면 기본 실행 경로로 지정했던 폴더, 즉 화면들을 만들어 저장한 폴더를 지정합니다. 예제에서는 오늘은 뭐 먹지 폴더를 지정합니다. 그럼 선택과 동시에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 내부 구조와 스키마 분석을 하여 변환 작업을 합니다. 기존의 개발 방식에서 전문 개발자의 손을 거쳐야 가능했던 스키마 분석까지도 이처럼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처리되고 있습니다. 변환이 완료되면 닫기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작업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작업 단계로 넘어가면 패킹할 폴더를 선택합니다. 선택되어 있는 폴더가 기본 실행 경로로 지정한 폴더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앞서 만든 화면들이, 즉 큐피엠 파일들이 해당 폴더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예제에서는 오늘은 뭐 먹지 폴더로 선택되어 앞서 만든 세 개의 큐피엠 파일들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확인하였으면 다음으로 버튼을 클릭하여 패킹 작업의 마지막 단계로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패키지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과 동시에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자동으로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킹 작업이 마무리되어 파일이 성공적으로 생성되었다는 메시지가 나타나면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패킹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패킹 작업을 하여 만들어진 에이피케이 파일을 사용자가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는 마켓에 업로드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마켓에 업로드하는 것도 이 저작 도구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상단의 배포 메뉴의 마켓 업로드를 선택하면 마켓에 업로드해서 사용자에게 배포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러분들이 앱 제품을 만들 때 개인 용도로 혼자만 사용하려고 만드는 경우도 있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사용하기 위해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시에 이 앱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스마트폰 운영체제가 안드로이드이거나 아이오에스와 같이 서로 다른 운영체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이 아닌 사이즈와 해상도가 전혀 다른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 SmartMaker 저작 도구에서는 여러분들이 만든 앱 제품을 기종이나 운영체제와 상관없이 누구나 다운로드 받고 사용할 수 있도록 SmartMaker 마켓이라는 독자적인 앱마켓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martMaker 마켓에서는 여러분들이 만든 앱 제품을 업로드하여 테스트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직접 오픈 마켓에 등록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무료로 사용하게 하는 무상 배포와 결제를 하고 사용하게 하는 유상 판매도 가능합니다. 또한 SmartMaker 마켓에서 검수를 받아 업로드된 앱 제품은 전 세계인이 사용할 수 있는 앱스토어인 구글의 플레이스토어, 애플의 앱스토어, 국내 통신사들의 통합 원스토어 등 일반적인 오픈마켓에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메이커에서 운영하는 오픈마켓인 SmartMaker 마켓에 업로드하겠습니다. SmartMaker 마켓에 업로드할 때는 마켓 배포와 시험 배포 이 두 가지 항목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앱 제품을 직접 오픈마켓에 올리지 않고 시험 배포를 선택하여 테스트 마켓에 먼저 업로드합니다. 테스트 마켓에서 다운로드 받아 스마트폰에 설치하여 자신이 만든 앱 제품이 잘 작동하는지, 화면 구성은 제대로 되었는지, 기능상의 오류는 없는지 확인한 후 마켓 배포를 선택하여 업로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제에서는 시험 배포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험 배포를 선택하고 다음으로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단계에서 패킹 작업을 하여 만들어진 에이피케이 파일이 패키지 파일 항목에 만든 날짜와 같이 나타납니다. 배포할 패키지 파일을 선택하여 만든 날짜, 시간 등이 맞는지 확인한 후 다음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앱 제품을 다운로드 받을 때 참조해 볼 수 있도록 제품명과 요약 설명, 상세 설명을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예제에서도 간단히 제품 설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으로 넘어가 패키지 업로드를 클릭하면 테스트 마켓에 자동으로 업로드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 작업이 완료되면 마켓에 성공적으로 등록되었다는 안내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업로드한 앱 제품을 바로 다운받아 설치할 수 있는 큐알코드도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다운받기 위해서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야 하는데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기능이 있는 앱을 이용하여 스캔하면 개발한 앱 제품을 직접 다운로드 받아 설치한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기능은 요즘 검색 포털 사이트 앱에서도 제공하니 설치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함께 개발해보았던 오늘은 뭐 먹지 앱 프로그램이 어떻게 동작할지 스마트폰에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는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운받은 에이피케이 파일을 눌러 설치를 시작하면 일련의 설치 절차를 거쳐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어 열기를 눌러 실행하면 메인 화면이 실행됩니다. 화면의 맛집 등록 버튼을 누르면 맛집의 정보를 저장하거나 관리할 수 있도록 저작 솔루션에서 지정해 주었던 모든 기능들이 그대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데이터를 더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장, 뒤장 버튼을 누르면 이전에 입력한 자료도 잘 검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화번호 입력란을 길게 누르면 전화 걸기가 잘 동작하고 주소를 길게 누르면 위치 정보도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맛집 조회 화면도 저작 솔루션과 동일하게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창에 맛집의 정보를 선택한 후 자세한 정보 버튼을 누르면 맛집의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차트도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마켓에 업로드하고 다운받아 설치하여 실제 앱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테스트가 완료된 앱 제품을 SmartMaker 오픈 마켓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작 도구 상단의 배포 메뉴의 마켓 업로드를 선택하면 이전과 동일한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중 마켓 배포를 선택하고 다음 작업에선 배포할 패키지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럼 앱 제품에 대한 기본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플랫폼을 선택하고 제품명, 버전 정보와 유료로 앱을 판매할 경우 가격도 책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콘과 제품 분류 키워드를 입력하여 다음 작업을 계속하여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른 사용자들이 다운로드하기 전에 현재 이 단계에서 입력하는 정보를 보고 본인에게 필요한 앱 제품인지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입력을 완료하고 필요에 따라 앱 제품 활용 방법이나 앱을 홍보할 수 있는 동영상이 있다면 유알엘을 입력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앱 제품에 대한 이미지도 등록 가능합니다. 모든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패키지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업로드 작업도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업로드된 앱 제품은 일정 기간 동안 관리자의 검수를 거쳐 정식으로 등록되게 됩니다. 앱 제품을 패킹해서 SmartMaker 마켓에 업로드하고 다운받아 테스트를 하는 방법, 그리고 실제 스마트폰에 설치하여 동작하는 과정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편의 동영상 강의를 통해 하나의 앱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함께 학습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더욱 섬세한 기능을 갖고 있는 앱 제품을 만들고자 할 수도 있고 실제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더욱 복잡한 처리가 필요한 앱 제품을 만든다면 기능이 더욱 고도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어질 강의들을 하나하나 따라하면서 직접 만들어 본다면 누구나 빠른 시간 내에 원하는 앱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만든 앱 제품을 많은 사람이 사용하게 하기 위한 마케팅 노하우와 앱 기술로 조직에서 유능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